AI 에이전트 시대에는 데이터를 읽고 활용하는 역량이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특히 영업 담당자에게는 데이터 시각화를 통한 인사이트 도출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. 세일즈포스를 활용하면 복잡한 정보를 빠르게 이해하고 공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으로는 협업 플랫폼을 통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역량도 필수라고 생각하는데요. 다양한 툴을 연결하고 거기에 AI 기능까지 연계하면 아무래도 협업의 속도와 효율을 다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에이아이를 잘 쓰는 조직이라는 건 결국 데이터를 잘 다루고 같은 방향으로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 조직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세일즈포스는 그 분야에서 최적화 툴이라고 생각합니다.
최근 세일즈포스를 도입하면서 저희 수출 지원의 업무 방식에도 확실한 변화가 생겼는데요. 예전에는 영업팀이 요청한 자료나 정보가 각각 따로 들어와서 처리 시간이 꽤 걸렸는데, 이제는 통합 플랫폼 안에서 모든 정보가 연결되다 보니 필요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AI 기반 기능들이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해 주니까 단순 자료 전달이 아니라 실제 영업에 기여하는 지원 그 이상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. 씨알엠이라고 하면 흔히 영업팀만 사용하는 툴로 생각하기 쉬운데, 영업 지원 입장에서도 팀 간 협업과 워크플로우를 혁신하는 핵심 기반이 되고 있다고 느낍니다.